우리가 보통 이제 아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또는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거짓말을 정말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짓말. 정말 밥 먹듯이 해요. 왜 할까요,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는 이유. 일단 그거부터 먼저 알아야 돼요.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 재밌어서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스트레스를 제거할 때, 즉 벗어날 때 거짓말을 아주 잘해요. 그리고 거짓말할 때 사실은 재밌어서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거짓말이 재밌어서 한다. 그렇게 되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거짓말이 재밌어서 하는 경우는 그거는 거의 리플렛 증후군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거짓말이 재밌어서 하는 것보다는 자기한테 뭔가 조금, 조금이라도 불이익이나 또는 조금이라도 스트레스가 발생이 되면은 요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를 들키지 않고 합리적인, 그러니까 합리성을 따지기 위해서 그래요. 즉 자기 정당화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가 이것이 스트레스가 아닌 정말 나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자기 정당화, 즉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자기 합리화가 뭡니까? 요렇게 얘기하니까 그럴듯해. 그렇잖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기는 뭘 느껴요? 그렇게 했던 게 맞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가 되냐면 자기 자신이 생각할 때는 선의의 거짓말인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요. 자, 문제는 뭐냐면 요게 이 거짓말이 타인에게, 다른 사람이 이렇게 볼 때 엄마가 됐든 아빠가 됐든 또는 누군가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어쨌든 이 거짓말을 한 사람이 관련되는 이 타인에게 뭔가 이게 거짓말이라는 걸 정확하게 알면은 그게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거는 더 이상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에요. 왜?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게 뭐예요? 상대가 모르고 상대에게 행복을 줬을 때 그걸 우리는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가는 뻔히 거짓말인 게 보이는 거야. 그건 더 이상 선의가 아니에요. 이해되시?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개념을 잘못, 잘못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지 편하려고 한 거거든요. 자기 편하려고 자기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거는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가 자기 편하려고 자기 합리화를 해서 거짓말을 했는데 타인이 엄마가 또는 아빠가 누군가가 행복해졌어. 그런 거를 일종의 우리는 선의의 거짓말이라 그래요. 일종의. 그러나 타인이 이미 그 거짓말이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부터는 더 이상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거는 나쁜 행동이에요. 나쁜 말이 되는 거예요. 알기 전까지는 선의의 거짓말이 맞는데 알게 되게 되면 나쁜 말이 되는 거예요.
즉 선의와 나쁜 거는 같은 용어예요. 이 거짓말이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조, 좋은 것. 이거는 선이죠. 좋은 뜻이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선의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좋은 것인데 선이야. 그런데 이거를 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좋은 것인데 여기가 거짓말이잖아요. 이게 결합이 돼 있죠. 그런데 내가 요걸 알게 돼서 거짓말을 뭘로? 진실로 알게 되면 곱하기 하면 똑같은 말로 가려면 어떻게 돼요? 좋은 거에 거짓말. 이건 플러스고 이건 마이너스고 곱하기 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죠. 그러면 여기 진실은 좋은 거죠. 여긴 플러스야. 그러면 여기 뭐가 돼야 돼요? 나쁜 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마이너스. 그래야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는. 결국은 뭐냐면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자체는 상대방이 몰랐을 때는 괜찮아요. 그러나 상대방이 알게 되면 그때는 나쁜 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관련되는 내용으로 볼 때 그러면 과연 그 아이가 그 사람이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본인 스스로가 믿는, 믿고 있어. 그거를 아주 밥 먹듯이 해요. 그러면 요게 누구죠? 아들이면서 남자잖아요. 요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럴 때는 웃습니다. 일단 아니 평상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웃는 거, 그 다음에 엄마는 뭐뭐를 하면 좋. 엄마는 선의의 거짓말도 요렇게 나쁜 걸로 들려. 그래서 엄마는 가능하면 요렇게 하면 참 좋겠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런데 이게 또 계속 반복돼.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정색을, 그게 있어요, 이미 영상에. 그거를 참고를 해서 그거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가다 보면은 이 아이가 거짓말이 점점점 줄어듭니다. 특히 이 관련되는 내용을, 요거 수학 공식이잖아. 요거 수학 공식이잖아요. 그죠? 요 수학 공식을 애들은 또 금방 알아들어요. 수학 공식으로 가면. 이 공식을 설명을 딱 하면 헐, 아니야! 그래요. 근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예를 들어서 그 아이를 인정을 해요. 그냥, 그냥 편하게. 그러면서 그러나 엄마는 참 요렇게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왜? 아들이라서 그래. 남자라서. 이런 식으로 거기에 파르륵 하지 말고, 음. 그러면 이제 이 아이는 더 엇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심리의 원리거든요. 심리의 원리에 맞도록 그렇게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